Saus d 이 icta, saus d 이팅 c t a saus de 사 c 스 있어, a u s de icta, saus de 사 c 스 a saus d 내려와, t a saus de icta, s a u 스 de i c t 스 saus de icta, saus de i 자 우리 사우스좀더좀더좀더좀더우스갈게우스갈게우스갈게사스스갈게괜찮다 지금 지금 대모 준비 디베스 준비 디베스 디베스 그냥 널찍하게 써 널찍하게 써 지금 내 머리에 갈게내 머리에 내 머리에 내 머리에 엄마 헤드 갈게 엄마 헤드 바이 4 3 2 1 지금 내 머리에 내 머리에 싹다 박아 싹다 박아 싹다 박아 노스 웨스턴 노르스 웨스턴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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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턴 노이 나올 스턴싸 다시 내려가 다시 내려가 다시 내려가 하고 있어 알겠어? 히로 빡빡해, 빠로 빡빡해! 주디 깔아서 주디에서 힐, 주디에서 힐, 주디에서 힐, 우리 5초 뒤에 인기지 가능. 4수시이스, 4수시이스, 여기 남기고 돌아, 남기고 돌아, 남기고 돌아, 남기고 돌아, 4수시이스, 4수시이스, 남기고 돌아, 지금 엄마 헤드 바이, 포! 수이2 원치인데 머리에요. 메모리 싹다싹다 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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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다싹다 삭다, 싹다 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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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어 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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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시삭디삭스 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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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롭파히롭파히롭 d 나히려줘나히려줘나힐 해줘 나히려줘나히려줘나히려줘나히려줘나히려줘나히려줘이 hey. 어? 어? 네 그래, no s e 만더 가면 초 r 야소이저승만더 가면 초 o 야이 길쭉 만더 가면 초코야. 힐계 속해. 계속해. 이사드계속 a 면서 i n g recognize whether this p s 내머리에 엄마 해. 파, k 1 r e g i 머리 r 머리 t r a n s l i e r s t i t i o n 가가 따수 있어 따수 있어 초코 넘어가 초코 넘어가 초코 초크 넘어가 초코에다가 주디 깎기 초코에서 히로패 초코에서 히로 초크 초코 앞에서 히로파면서 넘어가 초코 앞에서 히로파면서 넘어가 초코 앞에서 히로파면서 넘어가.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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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넘어가게디탱들 디를 슬로우 걸어줘 슬로우 걸어줘 슬로우, 그 걸어줘. 슬로우, 응, 걸어줘. 슬로우 걸어줘 슬로우 걸어줘 슬로우 걸어줘 슬로우 걸어줘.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아, 지지넘어어지지넘어어는데지지넘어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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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목소리> 이무 너무 너 초크 잡아, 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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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크 잡아, 초크 잡아. 초크 잡아. 너무 너들 너무 너 들어온 들어온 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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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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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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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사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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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너무 누가 이 죽였어? 아, 큐터 패박, 우리 사우스에스 다시 죽였어. 들어갈 준비. 사우스에스 다시 들어갈 준비. 사우스스 사우스에스 다시 들어가 다시, 음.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아네 다시 들어가. 인사드 패. 인사드못넘못넘게못넘디최대못넘게최대못넘게도최대못넘게도최대못넘최대못넘게사우스스사우스스 음. 우리 사우스스기사우스스기 e o u r t h e e two, one. 지금 머리 여기여기 봐가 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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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 인사이드 키토 배워봐 인사이드 키토 딜러들 다 살았는데 왜 딜이 이렇게 안들어가지? 오케이 인사이드 키토 배워봐 인사이드 키토 배워봐 이드키이 놀시... 아.. 풀렁각 봐 풀렁각 봐 풀렁각 봐 풀렁하자 풀렁하자 안돼 안돼 사방에서.. 음 봤어 봤어